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강의는 이재명이 대세가 불리해지자 중국 밀항을 준비하고 있다는 이런 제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도 이제 구독자가 1000명 가까이로 늘어나자 여러가지 제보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이재명이 판세가 불리하자 밀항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 유력한 제보가 있었습니다. 밀항을 위해서 인천이나 서해 쪽의 중국 수출이 활발한 지역에서 중국 배나 아니면 한국 어선으로 영해 지역으로 나아가서 중간에 중국 배로 갈아타는 그런 방안을 강구한다는 소문이 서해안, 인천, 평택, 서산 이런 지역으로 소문이 파다하다고 합니다. 이것은 서해안 지역 인천과 평택 등의 선원들의 입을 통해서 흘러나온 것으로 짐작됩니다. 소문이니 진위를 알 수 없지만은 이재명에 대한 출국 금지와 함께 조직폭력배나 국정원 출신 공산좌파들에 대한 감시 감독을 철저히 해야 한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이 주장합니다. 이런 밀항과 같은 범죄는 이재명이 성남 국제 PJ파 법무담당 행동대원을 했으니까 너무나 전문적이고 또 자신 있게 해낼 일들이라서 더욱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이런 밀항과 함께 달러 환율이 굉장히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암시장에 달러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물론 나라가 어수선하니까 달러를 비축하는 수요가 늘어날 수 있지만은 일부 유력한 소식통은 이재명의 마누라 김혜경이 친지들과 지인들을 통해서 대장동, 백현동 불법 특혜로 끌어모은 저수지에 숨겨둔 돈으로 중국 밀항 후에 쓰려고 달러를 쌓아 모으는 것이 아닌가 하는 관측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암시장에서 달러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달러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속 측에서의 유력한 소문이 있다고 합니다. 공산좌파들이 무속인과 무당을 지나치게 비하하고 있으며 공산화되는 것에 대해 우려하여서 김혜경의 단골 무속인 태백산 부근의 운봉거사가 양심선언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운봉이라는 구름 운자의 봉우리 봉자, 운봉이라는 구체적인 이름까지 거론하며 무속인 단체인 경신회 관계자들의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이 유죄로 거의 판결이 날 것 같은 대북 송금 사건에서 이화영은 항소심 제2심에서 징역 7년 8개월을 선고받음으로써 이재명의 낙마가 거의 결정시 되고 또 이재명의 낙마 대안에 대하여 내부적인 검토가 있었다는 증거가 국회의원 우원식이 차기 후보라는 소리가 흘러나오면서 그동안 이재명의 대통령 당선을 기다리며 감옥 혹은 지하에 숨어 있는 동조자, 하수인, 공범 등이 양심선언을 할 기회만 노리고 있다는 소문 등등으로 이재명 주변이 흉흉하다는 소식통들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재명의 가덕도 테러에 대한 중요한 제보나 양심선언이 다음 주에 터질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북두시민혁명군도 이제 팬들이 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유력한 제보들이 여러 군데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북두시민혁명군에 전해진 제보를 여러분에게 소개하였습니다. 다음에도 제보가 들어온 것 중에서 검토를 해보고 논리적인 체계를 갖추었다 하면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재명의 중국 밀항과 달러가 부족하다는 이런 소문 속에서 이재명이 밀항을 하기 위한 어떠한 암시장을 통한 달러 사들이기가 있지 않느냐 하는 이런 유력한 제보를 소개하면서 무속인과 또 이재명 주변의 공범 혹은 하수인 등이 양심 선언을 다음 주쯤에 할 것이라는 이런 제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